오예, 신나는 파리 봉쇄령 단계별 해제날 첫째 날입니다. 바로 달려온 라발레. 라발레 아울렛은 다들 아시죠? 특히나 어, 옆에 있는 큰 쇼핑몰도 정말 볼 것들이 많아서 정말 어, 저는 이곳을 너무너무 오고 싶었어요. 그래서 일단은 어, 큰 쇼핑몰을 먼저 갔었어요. 그리고 이제 천천히 돌아보면서 어떤 거 살지 사고 싶은 것들 다 한 번씩 보면서 여기는 뭐 프나탁디라든지 가전제품도 있고 애플도 있고 뭐 운동화 그냥 이제 중저가 브랜드들이 있는 곳이잖아요. 오샹도 있고 큰 마트죠. 그래서 일단은 제가 사고 싶은 리스트를 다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<laughs> 거울로 장난치기. 어, 일단은 보고, 보면서 제 리스트 얼마나 사람이 서 있는지도 확인하고 다시 아울렛으로 들어왔습니다. 예쁜 뭔가 되게 뭐라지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한껏 꾸며놨더라고요. 너무 당이 떨어져서 핫초코도 사 먹고 물론 안에서 먹는 건 안 됩니다. 이제 파리로 나왔습니다. 사실은 아울렛에서 어, 많은 것들을 못 샀고요. 어, 조금 더 할인이 많이 할 시기에 어, 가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파리로 나와서 예쁜 그릇 가게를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파리 육 구에 있는 아스티에드빌라트. <laughs> 거울이 또 있어가지고 어, <laughs> 장난치기. 이제 오너먼트들이 되게 많았어요. 트리에 요 장식하는 것들 있죠. 어, 되게 다양한 것들이 많았는데 진짜 다 사고 싶더라고요. 트리가 없어서 그렇지. <laughs> 아보카도가 제일 예뻤어요. 그리고 여기 나오면 그릇 매니아들 아시죠? 절대 못 나오는 거. 근데 그릇이 다 너무 예뻐서 저는 사실 정말 많이 사고 싶었거든요. 근데 이제 가격대가 만만치 않아요. 그래서 딱 제가 좋아하는 것만 사가지고 나왔습니다. 저기 예쁜 이제 파리의 그 크리스마스 장식을 찍어보고 싶었는데 제가 카메라가 깨졌어요. 그래가지고 어두울 때 잘 안 찍혀요. 이거는 그 다음날 어, 친구와 같이 복막시 가는 길. <laughs> 왜 이렇게 덩치가 커졌는지 쌩얼로 나와가지고 머리도 안 감고 죄송해요. 이렇게 예쁜 모습 못 보여드려가지고. 그리고 제가 살이 진짜 많이 쪘어요. 하, 정말 못 봐주겠다. <laughs> 그래서 이제 복막시를 왔는데 제가 복막시에 온 이유는 어, 복막시의 트렌드도 좀 알아보고 또 복막시가 어, 조금 어, 더 뭔가 재미나요. 볼 것들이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어, 저는 이곳이 자주 오는데 못 왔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.
봉막시는 어김없이 크리스마스 분위기로 진짜 잔뜩 꾸며놓았는데요. 어, 혼자 막 이것저것 어, 쇼핑도 해보고 어, 또 이제 제가 사고 싶었던 것들이 몇 가지 있었어요. 그래서 또 가정, 뭐지? 주방, 주방용품? 약간 그왕 에피서크라고 약간 그릇도 팔고 와인잔도 팔고 하는 공간이 따로 있어요. 그래서 건물이 두 개인데 그 공, 공간으로 넘어와서 어, 이첸도르프 그 컵이 두 개 손님이 어, 왔었을 때 깨졌었어요. 그래가지고 두 개 크리스마스용으로 다시 사고 또 여러 가지 둘러보면서 어, 와인도 제가 좋아하는 모스카토를 샀어요. 아, 진짜 모스카토 진짜 다스티는 정말로 정말로 너무 맛있어요. 정말. 근데 이건 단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비추천입니다. 왜냐면 어, 모스카토는 좀 단향이 많이 나요. 그래서 이제 보통 와인 많이, 와인 전문가들, 그러니까 와인을 어, 정말 잘 아시는 분들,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스카토는 그렇게 좋아하시진 않더라고요. 근데 저같이 술을 잘 못 먹고 하는 사람들은 모스카토 다스티를 정말 추천드립니다. 그렇게 이제 봉막시에서의 하루가 끝났고요. 어, 이렇게 전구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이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. 진짜 사실 한 끼도 안 먹고 돌아다녔거든요. 그래서 집 근처 정육점에서 스테이크 고기를 사서 이제 어, 오븐에 감자도 굽고 또 후라이팬에 고기도 구워가지고 사왔던 와인이랑 같이 먹었습니다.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. 오늘 수능인데 수능 화이팅! 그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